자, 안녕하세요. 우리 삼표시멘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자, 현재 12월 16일 장 마감하고 지금 영상을 좀 찍고 있는데, 오늘 삼표시멘트 어떻습니까? 주주분들 마이너스 10% 하락을 해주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식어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삼표시멘트 이 투자 경고 딱지가 지금 붙어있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이 투자 경고 왜 받습니까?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 주주분들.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고 딱지가 붙은 상태에서는 추가적인 급등이 쉽게 나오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유가 뭡니까? 경고 상태에서 주가가 다시 급등하면 투자 위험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투자 위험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이 거래 정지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하루. 심하면 3일 단일가 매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이 삼표시멘트 주가를 주도하고 있는 이 수급들, 세력들 입장에서는 마음대로 주가를 컨트롤하기 어려운 구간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세력들을 의도적으로 주가를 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오늘 왜 이렇게까지 급락을 했을까요? 오늘 시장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았어요. 자, 지금 현재 이 코스닥으로 분류되어 있는 삼표시멘트, 우리가 오늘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오늘 어떻습니까? 굉장하게 하락을 해줬다고요. 마이너스 2.4% 급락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삼표시멘트도 오늘 조정을 세게 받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우리가 지금부터 이 삼표시멘트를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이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의 극대화, 그리고 장기적으로 갔을 때 계좌 리스크의 최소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심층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어렵게 가지고 온 종목 선물로 준비를 좀 해드렸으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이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주주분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여기서 고점이 나오고 다시 한번 계속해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세요, 주주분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구간이 고점이 아니에요. 충분히 상방에 대한 고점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수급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요, 이 삼표시멘트도 이 거래량이 줄지 않고 거래량이 나올 때마다 상승을 해주고 그런 모습들을 자주 보여줬었어요. 근데 하지만 우리가 시장에서 소외된 받았던 만큼 이쪽에서 소외 많이 받았었죠. 근데 지금 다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뉴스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자, 그러면 주식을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여기 구간에서 매물대가 굉장하게 많습니다, 세력들이. 근데 여기서 고점에서 안 팔았어요, 주주분들. 지금까지 수급들의 흐름을 봤을 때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물량을 쓸어 담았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지금 올라왔는데 이렇게 거래량이 터트려진 가운데 여기서 매도를 했냐 안 했냐, 매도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은 더 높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정리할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투자 경고로 인한 조정을 두고 고점이라고 판단하는 건 굉장히 성급한 판단이에요. 그럼 지금 조정이 나온 이유는 명확해요.
지금 앞선 구간에 대해서 투자 경고도 있지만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구간에서 잘못 매수했다가 장기간 물려있던 물량들 본전 오니까 너도나도 던지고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던지고 있는 자리. 이건 악재가 아니라 정상적인 이 기술적 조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삼표시멘트 왜 더 갈 수밖에 없습니까, 주주분들? 이 뉴스를 봤을 때 이 서울시내 대형 터미널 부지 개발 논의가 이어지면서 관련주들이 주목받는 가운데 지금 성수동의 대규모 부지를 보유한 삼표시멘트에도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로 풀이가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주주분들. 이 시멘트 공급 확대 모멘텀은요, 이 정부의 재개발 재건축 확대 정책의 기대감이에요, 주주분들. 그러니까 이 정책 수혜 중에서도 최상급 재료라는 거예요. 정부 정책이 움직이면 수급은 절대 가볍게 끝나지 않습니다. 다만 급등했기 때문에 조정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주가는 항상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움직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 주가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지금 조정 바닥에서 지금 이 검은색과 초록색깔 제가 이 지지선을 체크해놨는데, 내일도 만약에 이 검은색 지지까지 내려온다 했을 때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우리가 여기서 손절을 택해봐도 좋겠지만 손절까지는 안 갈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 지지구간에서 어느 정도 버티고 있다, 여기서 바닥이 확인이 되고 있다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관이 아니라 객관적으로 수급이 빠져나갔는지 아닌지만 보면 우리가 완벽하게 추가 매수함으로써 투자 경고가 해제됨으로써 다시 한번 미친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10%까지 떨어진 거고, 원래 같은 경우였으면 오늘 한 5% 빠져도 정상적인 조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오늘은 시황이 너무나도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파란장이에요. 다 파란장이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우리가 완벽하게 이 추가 매수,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실 분들과 고점에서 차익 실현할 우리 주주분들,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겠다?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차익 실현하세요. 추가 매수하세요. 제가 이 실시간 타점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거 받고 싶으신 주주분들 제가 장기간 알려드릴 거예요. N자형 파동 속에서 우리가 이러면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 차익이겠지만 중장기적으로 갔을 땐 수익을 극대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일단 문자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3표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 소중하게 저장한 다음에 어떻게 해드리겠다? 단체 문자 발송으로 우리가 여기서 지지할 때 우리가 얼마 원 단위로 몇 퍼센트 비중 추가 매수하는 타점과, 그리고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고점에서 조정을 받을지, 여기가 또 고점이 될 수 있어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조정받고 다시 한번 떨어졌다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 과정이 여러 번 필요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시간 수급들을 보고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 몇 퍼센트 차익이 진짜 얼마 안 돼 보이잖아요. 이거 진짜 급등과 급락이 반복하는 종목이라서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만 할 수 있다라면 정말 우리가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몇십 퍼센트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빨리 3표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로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우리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요즘 시장이 너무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이 세력들의 움직이는 특정 테마주 하나, 바로 이 무상증자 테마에 대해서 정확히 짚어드리기에 준비를 했는데요. 요즘 장이 흔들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뭐가 진짜 재료고 뭐가 진짜 단기 작전인지 혼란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답을 확실히 드릴 거예요. 자, 제가 드리는 선물 진짜 좀 영상에서 정확하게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 기본부터 좀 짚고 넘어갑시다, 주주분들. 이 무상증자라는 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있는데 이게 회사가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 자금을 받지 않고 신주를 무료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즉 회사는 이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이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 이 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이 주식수 늘림으로써 시장에 거래되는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에요. 이 무상증자를 발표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미 내부적으로 이 자본 확충 계획과 향후 성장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는 이유입니다. 세력들은 단기 뉴스보다 이 확실한 이 구조의 변화를 노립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주주분들. 대표적으로 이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권리락 이전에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오르는 무려 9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죠. 거의 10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이게 권리락 이전에 매집을 차근차근 해놨다가 다시 한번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폭등을 해준 거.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노터스라고 종목이 있었는데 현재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리락 이전에 차근차근 조용히 매집을 했다가 3,800원에서 43,950원까지 무려 1000%의 상승을 만들어냈다고요, 주주분들. 이게 1대8, 1대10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9배에서 10배 가는 종목입니다. 이게 무상증자 테마의 위력이에요, 위력. 단순히 주식수를 늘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이 타이밍에 진짜 집중적으로 차근 야금야금 매집을 함으로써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미친 폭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주주분들, 제가 이번 준비한 종목은 뭐냐면요. 이 3년 동안 이 세력 매집이 꾸준히 이루어진 종목입니다. 즉 단기 이슈로 흔들리는 테마가 아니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 지지라인 체크할 거 바닥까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안전하게 일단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이라고 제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이 세력의 평단가까지 확인했습니다. 우리 바쁘신 직장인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 매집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상단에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인지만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이 무상증자 정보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현재 주가의 바닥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이 외인과 이 기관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세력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 무상증자라는 카드를 던져서 시장에 이유 있는 상승을 연출합니다. 그때 개인들이 뒤늦게 들어가면 이미 상한가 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미 세력은 1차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때문에 사전 포착이 생명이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와 이 노터스 같은 종목도 최근 2년간 이 무상증자 발표 이후 급등한 종목들 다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자, 공시 전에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합니다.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 121선과 241선 동시에 돌파를 합니다. 이 세력 평단 대비해 이 괴리율이 마이너스 5% 이하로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패턴이 나오면 거의 3개월 내에 200%에서 500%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이 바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제가 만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유보율이 10,000%나 되기 때문에 우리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 자, 구독자인지만 확인해 보고요. 우리 주주분들께 이러한 선물들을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